공의 실밥 개수와 같은 투구수를 현재 기록하고 있는 김광현. 땅볼 투수 잡고 송구 몸을 던지면서 아웃입니다.
완전히 자세가 무너진 상태에서 투수가 저렇게 러닝 스로우를 완전히 턴, 300m 턴을 해가지고 송구를 한다는 게 정말 어려운 거잖아요.
예.
정상적으로 잡아서 송구를 해도 악송구를 하는데 대단한 능력을 보여줬어요.
최정입니다. 힘껏 외야 쪽으로 깊숙하게 보냅니다. 중견수 뒤쪽으로 갑니다. 깊숙한 뜬공 중견수 점프캐치 잡아냅니다. 트윈스의 중견수는 박해민입니다.
정말 지금은 잠실 야구장 가장 깊은 곳까지 타고 갔는데 박해민 선수가 펜스 의식하지 않고 점프로 처리합니다.
박해민의 수비와 잠실구장의 만남, 이런 수비가 완성됩니다.
KT의 더블헤더 1차전 선발 투수는 에이스 쿠에바스입니다. 시즌 8승 9패, 첫 타석 스윙 삼진으로 물러나고 있습니다. 1-2 가라앉는 공 스윙 삼진. 변화구 꼼짝 못합니다. 루킹 스트라이크아웃. 쿠에바스가 7회도 올라왔네요. 스윙 삼진. 윌리엄 쿠에바스가 완승을 가져갑니다.
여전히 그리고 만루 타석의 김주원 오른쪽 필요한 그 한방 이렇게 터져버립니다. 2년 연속 두 자릿수 홈런을 이렇게 완성시키고 있는 김주원의 시즌 10호 홈런, 그리고 시즌 2번째 그랜드슬램. 오늘 경기를 이렇게 집어삼켜버립니다.
롯데 안치홍 4구 왼쪽으로 뽑았습니다. 담장 쪽, 담장 쪽, 담장, 담장! 밖으로! 안치홍! 롯데에게 강한 와이드너에게 극강의 모습을 선사하는 롯데 안치홍! 안치홍의 시즌 7번째 홈런이었고요. 이번에도 왼쪽으로 담장! 안치홍! 오늘 연타석 홈런, 이번에 3런. 안치홍의 시즌 7호와 8호가 오늘 하루에 쏟아지고 있습니다. 스코어는 7대0.
9회 말 2, 3할로 끝내기 찬스. 9번 타자 대타 허경민. 높은 공 받아 때렸습니다. 유격수 키를 넘습니다. 끝내기 안타. 야구는 9회 말 투아웃부터 엘리아스에게 막혀있던 타선 9회부터 살아났습니다. 그리고 클러치를 지배할 수 있는 캡틴 허경민이 만드는 이 경기의 반전 드라마, 두산 베어스가 SSG 랜더스를 꺾고 승리의 기운으로 광주를 바라봅니다. 본인의 6시즌 연속 100안타까지 완성했기 때문에 더 값졌던 허경민의 끝내기 안타로 이 경기는 마무리가 됐습니다.
주자는 꽉 들어차 있습니다. 무사주자 만루 이우성 왼쪽 담장 넘어갑니다. 맞는 순간 알 수 있었습니다. 이우성의 역전 그랜드슬램, 스코어 5대2, 한 방의 역전에 성공하고 있는 기아 타이거스. 올 시즌 자신의 진가를 보여주고 있는 이우성 선수입니다.
투아웃 만루입니다. 1번 타자 김현준. 2구째 띄웠습니다. 우익수 쪽 따라가요. 이 공이 담장 밖으로! 한 경기 두 개의 만루포! 타선의 팀 기아를 홈으로 불러들여 타자가 포효합니다. 오늘 9득점 중에 무려 8득점을 만루포 2개로 쏟아붓고 있는 삼성입니다. 김도영이 또 한 번 쏘아 올렸습니다. 이번엔 이 타구를 와! 잡았어요. 김현준! 이 공을 잡습니다. 잘 치고 잘 잡은 그 결과의 표본을 보여주는 두 선수입니다.
슈퍼맨 캐치가 나왔습니다.
김현준의 슈퍼 슈퍼 캐치.
최근 13경기 연속해서 멀티 출루를 하고 있습니다.
네.
1번 타자 홍창기입니다. 첫 타석부터 밀어때리면서 출루를 만들어내고 있는 홍창기입니다. 주자가 뛰어요. 1루로 갑니다. 1루에서 공이 빠집니다. 도루 성공한 홍창기, 올 시즌 20번째 도루 성공입니다. 끌어당겼습니다. 오른쪽으로 날아갑니다. OX 미끄러지면서 잡아냅니다. 타석에선 출루를, 수비에선 출루를 막는 홍창기. 3-2 풀카운트. 끌어당겼습니다. 1, 2간 빠져나가는 안타. 홍창기의 적시타, 점수 2대0입니다. 오늘 홍창기가 공수주에서 맹활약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당히 중요한 오늘의 두 선수의 맞대결입니다. 때렸습니다. 센터 쪽에 떨어지는 안타. 3루 주자 등장, 1루 주자까지 홈으로 들어옵니다. 다시 한번 경기를 뒤집습니다. 홍창기의 2타점 역전 적시타 5대4. 이 경기 다시 한번 트윈스가 앞서나갑니다.
계속해서 파울로 다음 기회를 연결했던 강승호 선수였고, 이번엔 왼쪽에 높은 타구입니다. 담장! 담장 넘어갑니다. 강승호의 솔로 홈런, 다시 균형을 깨는 두산 베어스입니다. 오늘 홈런이 있는 강승호. 일곱 번째 공 밀어냈고 이 타구가 우중간을 향합니다. 우중간 완벽하게 갈라놓습니다. 강승호의 3루타. 자, 지금 강승호 선수는 홈런 나오고 3루타 나왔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다음 타석들도 좀 기대가 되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끌어당긴 타구입니다. 왼쪽.
2루타가 되겠는데.
자, 2루타 코스로 가고 있고, 자, 이렇게 되면 강승호 선수는 사이클링 히트의 안타 하나만을 남겨두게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큰 것부터 해내고 있습니다.
네,
홈런, 3루타, 2루타.
그렇습니다.
4구째 투수 직격, 그리고 느려졌어요. 강승호가 사이클링 히트를 달성합니다. 2021년 10월 25일 이정후 선수의 사이클링 히트 이후에 강승호 선수가 사이클링 히트라는 대기록을 세웠습니다.